자세를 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보건소 상황 보고에 이어서 김동헌 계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장을 대신하여 황정수 팀장님으로부터 상황 보고가 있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확산에 따른 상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세계 43명이 환자가 발생하여 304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이 중 중국에서 14,380명이 발생하여 304명이 사망하였으며 이후 태국에서 1명이 더 사망하였다는 내용이 보도되었습니다. 다음은 국내 신고 및 관리 현황입니다. 먼저 유증상자 관리 현황입니다. 유증상자 429명 중에 확진 환자가 15명이며 87명이 현재 격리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중국 입국자 관리 현황입니다. 우한 입국자 1월 13일부터 23일까지 명단이 통보되어서 외국인을 포함한 3,223명이 명단이 통보되어서 질병관리 시스템에 등록하여 감시 중에 있습니다. 저희 전라남도에는 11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중국에서 무안공항을 통해서 입국한 1월 29일부터 현재까지 통보된 입국자는 25명입니다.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도에서 질본 시스템에 등록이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지금 현재 도에서 자체 선별해서 감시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확진 환자 세부 상황입니다. 환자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확진된 사람과 접촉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지역사회 전파를 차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상황으로 판단되어지고 있습니다. 특별 입국 절차를 신설해서 2월 5일부터 시행할 계획에 있습니다. 관광 목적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려고 하는 중국인에 대해서 입국을 금지하는 상황을 지금 검토를 일시 중단하는 내용을 2월 5일부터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 다음은 지역 중국을 경유해서 다른 나라를 통해서 들어온 입국자까지 자가관리를 2월 5일부터 진단검사를 하고 있는 기관을 지금 현재 질본이나 방역대책반을 구성해서 1월 24일부터 운영을 했었습니다. 감염병 확산 방지 및 조기 차단을 위해서 24시간 감시 체계를 1월 20일부터 운영하고 있었으며 선별진료소 2개소를 설치하였고 환자 발생 시 이송 체계를 점검하여 체계를 확보히 하였습니다. 또한 격리병상을 장병원에 확보하였고 방역용품의 재고량을 파악해서 추가 소요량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왔어요.
나오셨어.
네, 알겠습니다.
과장이 나왔으면은 군수한테는 한 번 정도 전화로라도 보고를 했어야 맞아요. 담당 과장이 밑에 팀장들이 아무리 하고 있더라도 그만큼 지금 이것은 우리가 늘 직장생활 하면서 지금 우리 경찰서에서도 우리 김동훈 경장님, 우리 강진 소방위께서도 참석해 주셨는데 이것은 실전입니다. 실전이기 때문에 이것은 가능하겠는가? 가능 안 하더라도 조사를 해야 됩니다. 첫째, 우리 다문화 가족이 장흥에 많아요. 300명이 넘어섰습니다. 그 중에서 중국에서 장흥으로 시집 오신 분들이 몇 분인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다문화 가족 중 중국 우리 여성 몇 분인가, 또 그분들이 여가 있는데 친척들하고 어떻게 교감을 갖고 있는가, 최근에 혹시 친정 나들이 갔다 온 적 없는가, 혹시 자기 고향의 부모님들이 중국이 이렇게 어수선하니까 우리 고향 딸집으로 혹시 넘어온 것이 없는가, 이걸 파악해야 됩니다. 이걸 30 지금 2명인가요? 33명. 우리 중국에서 장흥으로 시집 오신 분들이 33명 명단을 딱 만들어야 돼요. 이것을. 그래가지고 그분들의 친인척 동향, 중국에서 혹시라도 오실 수가 있거든요. 직접 안 오시더라도 홍콩을 거쳐서 일본을 거쳐서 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문화 가족 중에서 중국 분으로서 우리 장흥으로 방문하신 분이 있는가 없는가를 한 분 한 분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33명 전부 다 있고 남편은 이렇고 이분이 용산에 몇 분 계시고 장읍에 몇 분 있고, 그래서 다문화 가족 중국인 여성의 그 현황과 관리를 철저히 해나가야 됩니다. 혹시라도 이제 부모님들이 혹시 우한에서 이쪽으로 시집 오신 분들, 이쪽이 중국이 저기 하니까 오늘 딸집 좀 가 있자. 그리고 올 수도 있고 우리가 모를 수도 있어요. 이것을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첫 번째 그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장흥의 기업이 많지는 않지만 장흥의 기업체 중에서 중국인을 이렇게 채용해갖고 하는 것이 어떻게 얼마나 되는가. 다솔에 중국인이 이제 채용이 됐으면 다솔에는 중국인이 몇 명이 돼 있고, 최근에 혹시 고향을 갔다 온 사람들이 있는가 없는가.
이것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업체별로 우리 지역경제과 도움을 받아서 기업체별로 장흥에 있는, 자, 우리 무산김 주식회사에 있는 거 없는가, 그 다음에 우리 김 가공업체들이 많은데 그런데 혹시 중국인들이 와서 일하고 있는 사람 있는가 없는가, 그 현황 파악을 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최근에 혹시 고향에 갔다 온 적이 있는가 없는가를 파악해서 우리가 다 관리를 해나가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행사. 여행사가 몇 군데 있죠, 장흥에. 여행사에서 최근에 이제 지금은 여행 뭐 감히 여행 간다고 얘기 못 하겠죠. 최근에 언제 중국을 한번 모시고 갔다 왔는가. 장흥에 있는 A라는 여행사에서 최근에 중국 여행을 이것이 지금 거의 한 달 됐나요? 지금 두 달이나요? 지금 중국을 최근에 다녀온 팀이 장흥 사람들이 어디 어디 사람들이 포함이 됐는가. 그분들 중에서 혹시 발열이나 기침, 호흡곤란한 사람은 없는가. 그래서 그 여행사를 통한 우리 해외 여행, 특히 중국 해외 여행을 가신 분이 없는가. 그것도 여행사별로 파악을 조금 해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 재난관리과에서, 재난안전과에서 다 할 게 아니라 우리 실과에 이렇게 업무가 분장이 돼 있으니까, 해당 과에 협조 의뢰해 가지고 이 세 가지만큼은 꼭 파악을 해놓고 저희들이 중국에서 이쪽에 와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아무도 모르게 또 와서 가만히 있으면 몰라요. 모르잖아요. 그것을. 그래서 이 세 군데 다문화, 그 다음에 기업체 중국인 채용 근무자, 근로자, 그 다음에 여행, 최근 여행, 이 세 가지 것은 파악을 좀 저희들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소독은 무슨 약이죠?
예. 저희가 거기 바이러스에 대해서 지금 현재 그 일부라도 지금 거기도 품귀 현상이 있어서 일부라도
장흥교통에 우리가 소독 대책반을 우리가 채용해서 우리가 타가지고 버스에 아침에 출발할 때 소독 한번 해주고 점심 때쯤 또 한번 해주고 끝나 우리까지 뭐 이렇게 귀찮게 할 필요 있냐고.
네. 네.
자, 우시장이 지금도 설렁가 모르지만은 우시장도 타지에서 많이 온단 말이에요. 충청도에서 많이 와요. 소를 사러. 그래서 요 우시장도 축협하고 얘기해갖고 당분간은 조금 우시장을 조금 이것을 문을 닫는 것도 이것도 좀 그렇지 않으면은 거기를 소독을 좀 한다든가 아침에 그것도 좀 우시장도 좀 보시고, 뭐 부평 문화축제를 하겠다. 서울에서 향우들 다 내려온다고 연기하라 했어요. 다음으로 가급적이 아니라 우리 군에서 주관하는 것은 100% 취소하고 읍면 마을 단위로 하는 것도 조금 모여가지고 그냥 먹고 노래 부르고 노는 건데 이것 정말 지금 상황에서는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 어르신 하신 말씀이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장흥은 청정지역인데 뭐 문제 있겠어요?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위험한 생각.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렇진 않다고 지금 그분들은 했는데요. 그런 각종
명단을 전부 그 의료 정보 시스템 다 띄워요. 여행력 있는 사람은. 그래서 A라는 사람을 치면은 중국에서 거부를 해버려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병원 자체를 안 가고 이 사람들이 해열제를 사서 먹으려고 약국이나 편의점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중국을 갔다가 한국을 경유해서 다시 나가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여기 말씀드렸던 3,223명 중에 거기에 뭐 한 어느 정도 수가 900 몇 명 정도가 외국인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1,900 몇 명.
정남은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힘도 모르게.